호파로 갑시다. 호파. 뭐 유명한 관광도시나 그런 건 아니고요. 국경도시니까 그래도 한 번쯤은 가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조지아 국경도시 가봤으니까 터키 국경도시도 한번 가봐야지. 비가 와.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오늘 못 돌아다니겠는데? 지금 비가 쏟아져. 뭐 여기는 뭐 이렇게 오고 싶었던 도시는 아니니까 모르겠어요. 일단은 호텔 가봅시다. 근데 원래 캐리어 들고 여행하면 캐리어가 이렇게 금세 개판이 나는 게 정상인 거야? 막 긁히고? 싸구려라 그런 건가? 십칠만 원이면 싸구려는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숙소 여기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테르지올루 삼성 여기서 살려고 했는데 여기는 삼만 얼마여가지고 조금 비싸기도 하고 한 오 분인가 육 분 더 가면은 이만 오천 원짜리 있어가지고 글로 잡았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네. 방 업그레이드는 안 시켜줬네요. 그거야 뭐 여기 재량이니까. 문 열면은 바다가 보이는 건 좋네요. 이것 때문에 사실 온 거거든요. 가격이 저렴한 것도 있지만 아까 그 호텔은 바다가, 거기도 바다 보일 것 같은데? 아, 거긴 앞에 공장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안 보이겠다. 그 호텔은 앞에 요게 있어가지고 좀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바로 보이네. 그래가지고 바다가 바다지 뭐. 어, 비, 비 오는 거 봐. 창문도 다 그거 됐어. 어, 어야, 씨. 이 구글 리뷰는 좀 너무 안 좋은 리뷰는 거를 필요가 있어. 그 사람들이 어? 몰도바 호스텔에서 한번 묵어봐야 이게 양반이구나 하지. 오늘은 그냥 쉬어야겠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좀 저녁 먹을 때나 잠깐 나가고. 지금 엉덩이도 다 젖었어. 뭐 없네요. 저녁 먹으러 왔는데 해안가라 확실히 생선 파는 곳이 많고 그거 말고는 딱히 눈에 보이는 곳으로 왔습니다. 어.
Selam. Selam.
Niye? Ali amcası aşk olsun. Aleykümselam. Hadi soğuk oğlum, eve gidin hemen, eve eve. Gönderemedim.
오늘도 날씨가 뭐 관광하기 좋은 날씨는 아니네요. 비만이라도 안 왔어도 비만이라도. 비만 안 오면 뭐라도 할 텐데. 반찬은 뭐 없어요. 그러니까 초르바.
전, 전형적인 터키식 아침이죠. 토마토, 치즈, 올리브, 잼들. 아, 꿀도 있었구나. 이건 빵 데피는 건가 봐요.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날이 조금은 풀린 것 같은데? 비는 안 오는 듯? 어, 뭐라도 하러 나갑시다. 야, 여기가 통창이 미쳤네. 여긴 좀 더 비쌀라나? 사이즈는 똑같아가지고 가격이 같을 것 같은데. 다른 방들은 지금 내 방이랑 비슷하네. 괜히 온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난 아르트빈 주의 주도니까 뭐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이건 비가 와서 그런 거야? 오물을 뿌린 거야? 이거 맑은 물이랑 흙탕물이랑 반반씩 있네요. 섞이질 않고. 경치가 이쁘긴 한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나 두 시간 걸을 자신이 없어. 지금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택시비 한번 물어보고 돌무시 있나 찾아보고 안 되면 포기해야겠어요. 아니, 아르트빈은 아르트빈의 주도다라고 써있는데 주도가 이렇게 작을 수가 있는 거야? 아, 지도 보니까 여기가 메인이 아니네. 저쪽이 메인이구나, 저쪽이. 아르트빈. 여기가 약간 메인 방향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왜 깨졌냐 이거? 타코래요, 타코. 좀 비쌈. 음, 맛있다. 맛있는데? 식당에서 아타테페 가는 돌무시 있냐고 물어보는데 이 아저씨가 타는데? 어, 뭐야? 그냥 태워주는 건가? 일단 타볼게요. 모르겠어. 어, 아타테페. 번역기를 돌려봐야겠는데? 태워주는 거야? 돈 내야 되는 거야?
Sana zahmet verdik ya.
납치당하는 거야? 뭐야?
İl nüfus müdürü ben. İl nüfus
못 갈 운명인가 봐. 공사 중이네요. 여기서라도 걸어갈 수 있으면 걸어가면 되는데
Başka bir yerden gidemezsiniz. Orası neden kapalı?
가는 다른 길이 있나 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네. 이거 뭐 씨, 돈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 돈 줘야 되나?
Kim? Taşkın mı?
Torun Baraj Gölü üzerinde on dört kafes alabalık yetiştiricilik tesisi bulunurken.
Bu güzel bu.
비디오.
Video.
야. 엄청 커, 엄청 커.
Kapço!
와, 개 커.
Keko!
야.
Boy!
아, 설산도 있네요. 아씨, 이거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돈을 줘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음, 이거 봤으니까 호파 와서 할 건 다 했다. 아니, 아까 오는 길이 공사 중이어가지고 뺑 돌아가지고 다른 길까지 와주셨단 말이야. 이거 뭐 돈을 달라고 하면 줘야 되나? 아씨, 그 걱정 때문에 뭘 제대로 못 느꼈어. 이야, 보이죠? 미쳤어. 올라오는데 멀미할 뻔함. 멀미 안 하는데. 아, 지금 온 게 이 길로 온 거고, 아까 전에가 저쪽에서 이렇게 넘어오는데 공사 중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마. 야, 씨. 장관이야, 장관이야. 이거 무슨 변호사가, 돈 많은 변호사가 뭐라 그래야 돼? 기부해가지고 만들어졌대요. 봤으니까 내려가고 싶은데. <laughs> 아유, 비디오로는 역광, 역광은 아닌데 이 얼굴이랑 그런 조각에 자질구레한 것들이 안 보이네요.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전투복 같은 거 입고 있고, 이쪽에 권총 차고 있고, 생각하는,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처럼 턱을 괴고 있어요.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니, 동네가 너무 척박, 험준한 거 아니야? 험준? 이런 곳에서 살면 힘들 것 같아. 이쁜 건 둘째 치고. 내가 아까부터 네카다르 네카다르 얼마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 그냥 공짜 해주시는 거면 정말 좋은데 돈 터무니없이 많이 달라고 그러면 너무 힘든데. 뒤쪽은 그냥 뒤태네요, 뒤태. 여기서 뭐 레모네이드랑 그런 거 공짜로 준다고 거기에 써 있었거든요.
여기가 보니까 아르트빈의 유일한 관광지라고 하더라고. 얘가 관광으로 유명한 곳은 아니다 보니까. 여기도 원래는 잠깐 들리려 그랬거든요. 근데 안 들리길 잘하는 것 같다. 여기는 진짜 아무것도 없다. 도시 자체도 너무 척박하고. 저것도 사람 같거든요. 사람? 이 흉, 흉곽부터만 있는 사람 같아. 아타튀르크 같은데? 하, 진짜 크다. 한 바퀴 돌았네요. 이 아저씨는 어디 가셨지? 지금까지는 어떻게 원하는 바가 이루어졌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것도 뭔가 짓다만, 아닌데 짓다만? 짓는다고 표현하는 게 맞나? 만들다만 동상인 것 같아. 그렇죠. 이 모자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이 사람도 아타튀르크일 느낌이 드는데 만들고 있는 건지 만들다 만 건지 다 만든 건지를 모르겠네. 이건 뭐야? 이거 엉덩이 같은데? 아닌가? 저 엉덩이 같잖아 이거. 얘랑 얘랑 합치는 건가? 아, 그러네. 돌덩어리가 또 있네. 얘네들을 합치면은 사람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여기서 보니까 옆모습이 잘 보이네. 이거 신발도 있고, 신발이랑 발목. 얘는 어디? 어, 얘도 신발인데? 얘도 신발이잖아. 뭐지? 이거는 모르겠네요. 손가락도 있네, 손가락. 분명 이걸 조립을 하면은 뭐가 나오는 거 아닐까요? 조립을 하려다가 포기를 하고 방치를 하는 건지 아니면 또 뭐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 아까 흉통이랑 이 몸까지는 이거 이거 몸이다, 그치? 이건 몸이네. 이건 여기 벨트잖아, 벨트. 그럼 이게 벨트니까 그 뭐야, 이 얘가 얼굴부터 가슴, 이걸 부르는 뭐 이름이 있었는데 까먹었다. 얼굴부터 가슴, 얘가 가슴부터 허리, 얘가 엉덩이랑 허벅지 윗부분, 그쵸? 그러면은 약간 무릎, 무릎 쪽이 없네. 무릎 쪽이 없고, 어, 모르겠네. 크기는 진짜 진짜 크다. 아, 이거 봤으니까 좀 그래 기분이 좋아지네요. 할 거 다 한 느낌?
이러고 내려갔는데 그냥 아무 말 없이 내려주면은 그게 베스트. 돈 달라 했는데 한 적정한 가격이면 그것까지 오케이. 그냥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면 조금 그렇다. 터키가 우리나라처럼 땅덩어리가 좁은 것도 아니고 인구수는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랑, 우리나라보다 많긴 많을 텐데 이 면적 대비해서는 적을 거란 말이야. 왜 이런 데까지 와서 사는 거지? 험준한 지역에? 이게, 이게 백 리라라고? 거기가 비싼 건가? 왜 이렇게 비싸? 양고기인가? 이거는 슈트라치라고 해가지고 터키 디저트인데 라이스 푸딩, 쌀 푸딩이야. 쌀 푸딩에 이 견과류 올려주는 것도 있고 안 올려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런 것도 하나 더 올려주네. 그래서 십 리라 비쌌구나. 맛은 있는데 백 리라는 좀 너무하다. 라이스 푸딩. 내가 처음 먹은 건 사프란볼루에서 처음 먹었었는데 거기는 내 기억으로는 견과류를 안 올려줬거든요. 근데 이 북동 쪽에 트라브존 근처 지역은 함시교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함시교이. 그 함시교이 스타일이라 그래가지고 견과류를 올려줘요. 내가 알기로는. 겉에는 불에 그을린 커스터드, 커스터드 크림 같거든요. 내, 내 느낌엔. 커스터드 크림이 위에 깔려있고 그 아래는 라이스 푸딩. 그냥 푸딩 안에 쌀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달달해. 엄청 맛있어. 근데 이 위에 있는 커스터드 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 내 생각에 터키 음식을 많이 먹는 것도 많이 먹는 건데 얘 때문에 살이 많이 찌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나는 이 견과류 안 뿌려주는, 안 뿌려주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난 약간 순정을 좋아해가지고. 아무튼 오늘 끝. 이렇게 푸딩에 쌀이 들어있어요. 쌀. 그 위에는 이 커스터드 크림을 토치로 한번 착 한 것 같아. 아니면 오븐에 굽거나. 그 다음에 식혀서 팔아요. 식혀서. 그 슈퍼 가면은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레토르트? 그냥 바로 먹을 수 있게도 팔아요.